안녕하세요, 서민욱입니다. 생각보다 제가 자주 받게 되는 질문 중 하나가 다른 사람들은 목걸이에 패시브 스킬을 넣고 다니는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먼저 목걸이에 특정 패시브 스킬 한 개를 추가하기 위해선 환영 컨텐츠를 해야 합니다. 환영은 아틀라스 지도에서 환영 아이콘으로 파밍할 지역을 파악할 수 있고요. 환영 encounter가 존재하는 지역에 입장하게 되면 시작 지점 근처에 환영의 거울이 존재하고요. 이 환영의 거울에 캐릭터가 닿으면 환영 안개가 퍼져나가면서 환영 encounter가 시작됩니다. 환영 안개는 시작 지점으로부터 일정 시간 지나면 걷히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므로 최대한 환영 안개가 퍼져나간 방향으로 진행하면서 환영 몬스터를 처치해야 합니다. 이렇게 환영 몬스터를 처치하고 환영의 안개가 걷히거나 또는 환영의 안개를 내가 직접 걷어내면 처치한 환영 몬스터에 비례하는 다양한 종류의 정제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얻은 정제된 아이템 세 개를 조합해서 목걸이에 주요 패시브 스킬 하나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효과가 강력한 패시브 스킬일수록 드랍률이 낮은 정제된 아이템을 요구하고요. 부여하고 싶은 패시브 스킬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고 Alt키를 누르면 필요로 하는 세 개의 정제된 아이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가속의 경우는 두려움, 선망, 혐오 이 세 개의 정제된 아이템이 필요하네요. 두려움, 선망, 혐오 이렇게 검색해보면 저한테는 지금 선망, 정제된 선망만 있고 혐오와 두려움이 없습니다. 물론 환영을 직접 파밍해서 나에게 필요한 정제된 아이템을 다 얻어낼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했다면 다른 유저들이 화폐거래 시장에 등록해둔 아이템을 구매하는 방법을 고민할 수 있습니다. 화폐거래 시장은 알바를 클릭하면 여기 화폐 교환이라고 아마 번역이 될 것 같은데요. 이 Currency Exchange를 클릭하면 화폐 교환을 할 수 있는 창이 열리고요. 보유 아이템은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아이템을 선택을 해주면 되고요. 거래 수단으로 주로 활용되는 화폐가 Exalted Orb니까요. 여기 이제 당연히 Exalted Orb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에게 필요한 아이템을 이렇게 직접 검색을 해서 정제된 두려움 뭐 이런 식으로 직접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이, 이게 아니라면 이제 화, 환영 탭을 클릭해서 이렇게 찾아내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려움하고 혐오가 필요하니까 이렇게 두려움을 먼저 클릭을 해보면 두려움 같은 경우는 이렇게 Exalted 스물세 개로 정제된 두려움을 한 개를 바로 구매할 수 있, 있다고 나와 있네요. 여기에서 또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이 체결 가능 거래가 있고 또 경쟁 거래라는 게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항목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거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리자면 체결 가능 거래는 판매자들이 등록해둔 주문에 대한 교환 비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경쟁 거래는 구매자들이 나는 이 금액에 구매하고 싶어라고 구매 주문을 넣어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매 주문을 넣어두고 기다리고 있으면요, 이제 나중에 시세가 뭐 변동이 된다든지 아니면 판매자가 빨리 이거를 처분하기 위해서 이제 뭐 이십일 대 일 비율로 이제 판매 주문을 넣었을 때 이제 내가 바로 구매가 되는 형태로 이렇게 구매 주문도 미리 등록해 놓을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화폐거래 시장을 이용해서 나에게 필요한 정제된 아이템을 구매를 하신 이후에는요, 정제된 아이템을 아무거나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주입창이 이제 보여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목걸이를 추가하고 내가 이제 조합해야 될 정제된 아이템을 요렇게 넣으면 목걸이에 부여 가능한 패시브 스킬이 요렇게 설명이 보여지고 이제 주입을 하기를 누르면 목걸이에 패시브 스킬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주입이 되면 요렇게 빼가지고 다시 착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제 깜빡하고 이렇게 넣어 놓으면요, 아이템이 이제 보이지가 않게 되거든요. 아이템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이게 여기 주입창 패널 안에 아이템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계속 있기 때문에 항상 아이템을 사용하신 이후에는 이렇게 빼가지고 다시 착용을 해주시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보관함이나 인벤토리로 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목걸이에 패시브 스킬을 추가하는 방법과 그 과정을 설명하기 위해 화폐거래 시장의 사용법도 간략하게 이야기해 드렸는데요. 아무쪼록 제가 준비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궁금증 해소에 도움되었길 바라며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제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모두 등밀어 하세요.